네, 우리 육부에 오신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계십시오. 네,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은혜 가운데 거하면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네, 육부 참여하신 우리 모든 분들께 잘 되는 역사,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에 응답받는 믿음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우리 특별하게 OMR 카드를 보시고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신 분들이 많으시죠. 네, 그 찌끈찌끈한 머리에 그 아픔이 말씀으로 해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공부를 꼭 잘하는 사람보다는 옛날에 못했던 사람이 OMR 카드를 보면 더 아프죠. 네, 오늘은 요셉 이야기인데요. 구덩이 얘기가 나옵니다. 네, 우리 성경에서 보면 여러 가지 구덩이가 있지만, 네, 구덩이에서 건져준 사람이 여러 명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예레미야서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구덩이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 왕의 아들 말기야의 그 집에 큰 구덩이가 있었는데 그곳에 이 예레미야를 빠쳤습니다. 근데 그때 예레미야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그 유대 사람들에게 선포했는데 그것이 못마땅해서, 분명 유대는 바벨론에게 멸망할 것이다. 그들의 포로가 될 것이다. 하나님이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선포되게 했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듣는 사람들은 기분이 나빴습니다. 어찌 이 나라가 망할 것인가? 속이 안타깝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제 구덩이에 빠쳐졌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우리 예레미야를 걱정하시는 분은 누구겠어요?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은 에비멜렉을 보내서 우리 예레미야를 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30명이나 보내가지고 예레미야를 건지는데 정말 하나님은 정말 섬세하신 분이세요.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밧줄을 그냥 딱 저 구덩이 속에 있는데 건져 올린다면 겨드랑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헝겊과 낡은 옷들을 함께 내려보내셔서 그것도 하는 방법을 그대로 알려줍니다. 먼저 헝겊과 낡은 옷으로 이 겨드랑이에 감고 나서 그 아래에 줄을 대라. 네, 그 말씀대로 했을 때 은혜롭게 우리 예레미야가 그 구덩이에서 건져 올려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덩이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요셉도 정말 문제가 있습니다. 시기가 가득한 이 형들이 우리 요셉을 기다리고 있죠. 시기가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10명이나 있는데요. 그 형들이 다 4명의 엄마를 통해서, 요셉을 포함해서 10명의 엄마를 통해서 낳은 형들입니다. 다 기억들 나시죠? 네, 질문은 하지 않습니다. 네, 저를 지적하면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 또 이렇게 두근두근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절대 질문하지 않습니다. 네, 그 10명의 형들이 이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선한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요셉을 죽이려고, 어떻게 하면 요셉을 이 세상에서 없애버릴까, 이런 악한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딱 보니까 하나님이 또 구덩이를 예비하셨죠. 그 구덩이에 요셉은 이제 떨어집니다. 이건 요셉이 바라는 건 아니죠. 네. 절대 요셉이 내가 오늘 심부름을 갔는데 나를 구덩이에 빠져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고 떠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요셉의 생각과는 다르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다 문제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튼튼하지만 옛날에 허리가 아파서 그때 정말로 기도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나를 좀 고쳐주시옵소서.
그때 새벽을 깨우고 나와서 기도했더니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겠어요? 네, 고쳐 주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부르짖을 때 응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네. 오늘 보면 요셉이 이제 꿈을 꾸게 됩니다. 이 도단에 오기 전에 요셉은 꿈을 꾸어서 그 꿈 내용은 곡식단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고 또 해와 달과 11별들이 우리 요셉의 별에게 절을 한다. 이런 꿈을 꾸면 우리도 되게 정말 기쁨이 넘치고 야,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정말 기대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마음속에 꼭 품었으면 좋았는데 또 아빠에게도 얘기하고 형들에게도 얘기하고, 우리 형들은 우리 요셉을 그나마 미워했는데도 오늘 더 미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오게 되자 정말 구덩이 속에 우리 요셉을 빠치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하는데 그 가운데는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우리 요셉을 구덩이에서 건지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분명 본문에 보면 이 형들이 그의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우리가 보리라. 네, 분명 의도되는 내용은 좋은 걸 의도하진 않았을진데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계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의 꿈을 통해서 정말 우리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이세요. 창세기 15장 13절에 보면 분명하게 너희 후손이 객이 되어 400년 동안 이스라엘 애굽에 종살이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이 이제 그 고난의 시작인데 그걸 모르죠. 우리의 앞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앞날을 알고 험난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그 고난 뒤에 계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꿈을 꾸게 하겠습니까? 이 꿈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그의 꿈은 11명에게 11 형제들에게 절을 받는 꿈이었지만 우리 하나님의 그 계획은 이제 구덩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감옥에도 가고 13년간의 세월 동안 우리 요셉을 인도하시면서 고난 가운데서 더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이 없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고 경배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솔직하게 저에게 고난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서 있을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입술로 말하게 하시고 저의 입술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이 고백할 때까지 더 아픔을 통해서 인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만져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우리 요셉이 그 구덩이 속에서 얼마만큼 부르짖었겠습니까? 여기 성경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눈물을 흘리면서 아우성을 쳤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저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그 응답에 응답해 주시죠. 정말 우리 하나님은 부르짖으면 분명하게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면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가 내게 와서 부르짖으며 기도하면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맘 다하여 간절히 구하면 나를 찾고 만나리라. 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세상의 어떤 지혜와 힘이, 지식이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허리가 아팠는데 이것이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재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사실입니다. 허리가 아프기 전에는 제가 육신의 건강함에 대해서 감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침상에 누워있으니까 비로소 저에게 허리를 아프게 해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만나주시고 구하는 대로 찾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이 힘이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우리 요셉을 살리십니까? 은혜의 우리 하나님은 빈 구덩이를 준비하십니다. 구덩이에 물이 가득 차 있었으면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었는데 오늘 분명 성경에 말씀하기를 빈 구덩이였고 물이 없었더라. 오늘처럼 추운 날이었다면 물론 엄청 추웠겠지만 정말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물이 없는 빈 구덩이를 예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선의 것으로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순간 이곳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축복의 말씀을 마음속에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하게 오늘 우리 요셉을 하나님은 부르짖게 하십니다. 얼마나 불렀겠습니까? 저는 그 부르짖음, 우리 어미소가 송아지를 이제 뛸 때 뭐 그냥 옆에서 키우는 게 아니고 소장수에게 팔았을 때 그 목매어 우는 소리는 한 번씩 들어보면 정말 그 동물도 자기 자식 떠나보낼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엄청 웁니다. 우리 요셉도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아니면 내가 이 구덩이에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부르짖을 때 우리 하나님은 또 은혜의 하나님, 대상이 딱 지나가도록 하나님은 예비하십니다. 그 대상은 애굽으로 가는 대상입니다.
그 시기가 가득한 그 형제들이 물질에도 또 탐이 나지요. 요셉을 팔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요셉은 이제 애굽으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간 종살이를 하는 애굽에 가는 1호가 되어 그곳에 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걸음걸음 혼자 보내지 아니하시고 그 걸음걸음마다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상황이 더 악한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떠나지 아니하시고 정말 십자가에서 양손에 못을 박아 움직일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오직 그 눈과 마음은 우리를 향해서 이 땅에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고 영원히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을, 하나님의 귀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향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정선에 가면 아우라지가 있습니다. 가보신 분들 계시죠? 두 개의 평창에서 흐르는 그 강과 삼척 쪽에서 흐르는 송천과 골지천이 만나서 이 아우라지에서 강물이 만납니다. 그래서 아우라지, 어울린 데서 어우라지 했는데 아우라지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곳에 가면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 230m 정도 거리를 이 징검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개수는 50개 정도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 어른은 이렇게 잘 건너겠지만 막 2살, 3살, 4살 이런 어린이들을 데리고 건넌다면 어떻게 건너겠습니까? 막 물살이 세차게 흐르고 막 바람이 친다면 우리 자녀들을 붙잡고 건널 때 얼마나 우리의 마음이 간절함으로 우리 자녀들을 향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를 건널 때 그때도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를 안고 업고 또 하나의 징검다리를 건널 때 또 우리 부모님들은 정말 우리 자녀의 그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서 또 건너고, 세 번째 징검다리를 만나도 우리 부모님들은 힘들어하지 않고 내팽개치지 않고 나만 살겠다고 나가지 않고 또 그 징검다리를 건널 것입니다. 징검다리가 50개나 있습니다. 네 번째 징검다리를 건넙니다. 그때도 우리 하나님은 처음 징검다리, 두 번째 징검다리, 세 번째 징검다리, 그 징검다리가 50개나 돼도 60개가 돼도 100개가 돼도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고난의 징검다리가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험난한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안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다리를 건너면서 마지막 때 우리가 같이 해냈구나. 우리 하나님 우리를 안아서 건넜지만 나중에는 우리를 네가 했구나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그 고난 이겨냄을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징검다리가 폭이 넓어도 좁아도 물속에 잠겨 있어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제가 아우라지를 징검다리 개수 때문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근데 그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어떤 아버지가 징검다리까지 갔다 오시더라고요. 아내와 아들들은 건너기 전인데 아버지는 끝까지 갔다 와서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끝까지 영원토록 우리 앞길을 아시고 고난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이 앞서가 주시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함께하며 우리가 쓰러지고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처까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요셉이 구덩이 속에 빠졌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때 가만히 하나님이여 나를 인도하시옵소서가 아니라 기도할 때, 부르짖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구덩이 속에서도 우리 요셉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 자리로 나아간다면 어떠한 상황도 우리 하나님은 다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픔이 있다면 치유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슬픔의 눈물이 있다면 기쁨의 평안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보십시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십시오. 우리는 힘이 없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가 이 전에 가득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오직 주의 은혜로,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기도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하시고 오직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용서해 준과 같이 우리 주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주님께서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